요즘 애들은 버릇이 없어. 눈을 안 마주쳐 핸드폰만 봐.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우리도 그랬어요. 그 시절에도 요즘 같은 애들 있었지 않나요? 천구백칠십 년대, 팔십 년대 우리도 있었죠. 교복 줄이고 가발 쓰고 청바지 입고 다니면 어른들이 뭐라 그랬어요? 요즘 애들은 공부는 안 하고 외모에만 관심이 많아. 그 말 지금 우리도 하고 있지 않나요? 당시 어른들 눈엔 우리도 충분히 이상했을 겁니다. 요즘 애들은 스마트폰 없으면 못 산다지만 우리 땐 동전 없으면 친구한테 전화도 못했죠. 우리는 공중전화 박스 앞에서 줄 서서 애인한테 전화했어요. 지금 Z세대는 인스타, 디엠으로 고백하지만 결국 똑같이 떨리는 마음이죠. 공부에 대한 부담, 미래에 대한 불안, 세대는 달라도 걱정은 닮아 있어요. 우리도 그 시절엔 몰랐지만 지금의 청춘들도 자신만의 전쟁터에서 버티고 있는 거예요. 요즘 연애는요, 카톡에 인스타 하루에도 수십 번 마음을 전하죠. 근데 우리 세대는 다방에서 커피 한 잔 놓고 말 한마디 꺼내기까지 한참을 망설였습니다. 지금은 읽씹이 상처라면 그때는 편지가 오지 않는 게 더 아팠죠. 세대는 달라도 설레는 마음은 똑같았어요. 우리를 야단치던 아버지, 잔소리하던 어머니. 그땐 미웠는데 지금 생각하면 이해돼요. 요즘 애들 보며 걱정하고 답답해하는 우리 모습. 그게 어른이 된다는 거 아닐까요? 어쩌면 지금의 Z세대도 훗날 똑같은 말 하겠죠. 요즘 애들은 왜 이렇게 안 웃어? 공감, 그게 시작입니다. 우리는 겪어봤기에 말해줄 수 있어요. 실수해도 괜찮다. 인생은 생각보다 길고 유연하다고. 요즘 애들이라고 말하기 전에 한 번쯤 우리도 그 시절이 있었음을 떠올려보면 어떨까요? 그렇게 서로를 조금만 이해하면 세상은 꽤 따뜻해집니다. 지금 떠오르는 그 기억 댓글로 남겨주세요. 당신의 청춘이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가 될지도 모릅니다. 여러분은 어떤 요즘 애들이 기억나시나요? 당신의 그 시절은 어땠나요?